예, 이 소나무는 그 제이 프록터라고
캐나다 분이신데 한국에 온 지 좀 오래되셨는데 그 한국 소나무의 그 힘 있는 모습에 반해서 소나무 작가님께서
관람객들께서 반응도
예, 제 자화상입니다. 저는 그 작가 활동도 하면서 미술 심리치료학 박사 과정 수련도 했는데요. 예, 그때 미-, 치료로서의 미술로 작업을 한 그림입니다. 그림 내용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이 노란색은 나타내고요.
갈망을 나타내고요. 힘든 와중에서도
푸른색은 어머니께서 힘이 가끔씩 나실 때는 그 딸기잼병에 그 딸기잼을 정성스럽게 빵에 발라서 주시던 기억이 있어서 힘든 결혼 생활을 하셨던 그 어머니의 색을 담은 색입니다. 네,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저기 위에 이렇게 푸른색 이 그림인데요.
그 다음은 어머니
아, 이거부터 가야 될까요? 이 순서대로 가면 저렇게 멋지고 화려한 무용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목각 인형이었더라고요. 그 꼭두각시, 그냥 사랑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던 꼭두각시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저를 표현했고요. 네, 그러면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는 건 제 선택인데 제가 또 이 반복을 하려고 이렇게 수백 개의 그 목각 인형 팔다리를 만들어서 아무리 팔다리가 부서져도 또다시 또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그 사랑이라도 받고 싶어서 이렇게 펑펑 울면서 작업을 하는 장면입니다.
위해서.
나와 있지 않은데 이 중간 과정에 이 목각 인형을 다 불태우는 그림이 있고 그 다음 그림이 이 그림인데요. 그래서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하지 않으면 되는데 또 이 팔들이, 수많은 팔들이 사랑받고 싶어서 저를 쫓아오는 장면이고요. 그러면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원래 처음에는 늪이라고 정했는데 어, 이, 이 그림을 보던 저희 아들이 아, 늪 아닌 것 같다고 엄마 등 돌리고 돌아서면 된다라고 말해줘서 예, 그래서 아들이 이름을 지어줬어요. 늪이 아니라 나는 금규리야 라고. 이 많은 손들에서 과감하게 돌아서서 정말 엄마답게 살라고 저희 아들이 이제 제목을 지어줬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예, 설명은 여기까지. 네.